72시간 동안 단전인 하루가 시작됐습니다. 비가 왔네요. 새벽에 하늘은 우중충하지만 맑습니다. 공기는 맑습니다. 오늘은 전통 커피 제베나를 사러 재래시장에 나갔어요. <clears throat> 한국에 보내려고 합니다. 제베나 커피에다 커피를 끓이면 커피가 정말 맛있다는 건 모두들 알고 계시죠? 오늘 이 아주머니는 대박 난 거예요. 제가 제베나 커피, 제베나를 3개나 삽니다. 가격 흥정 하나도 없이. 그런데 저것은 병 따로, 뚜껑 따로, 받침 따로 가격이 다 틀려요. 여러 부족 것이 있지만 저는 아마라족 커피 제베나를 3개 살고 합니다. 돌아오는 길에 교회 사진을 찍었습니다. 아직도 많은 사람들이 교회에 모여서 교회 기도를 드리고 하는 것입니다. 저 아저씨는 저에게 저 바구니를 팔려고 제가 코로나 바이러스에 대해서 묻자 그것은 아무 관심이 없다는 듯이 저희한테 계속 바구니를 사라고 강요합니다.
안타 코로나 문드너. 코로나 문드너 코로나. 코로나 문드나.
결국에 제가 바구니를 사주지 못했어요. 지금 후회가 됩니다. 바구니 하나 사줄 걸 하는. 그리고 저 총각은, 과일가게 총각은 너무나 해맑게 아무 표정, 아무 근심 걱정 없이 과일을 팔고 있습니다.
안타 코로나 문드너 코로나. 합타무
제가 코로나에 대해서 물어보자 그냥 코로나는 아픈 거라고만 합니다. 어디가 아프냐고 묻자 그냥 아픈 거라고 대답하네요. 저들은 저렇게 해맑은 사람들에게 제가 코로나 바이러스에 대해서 설명을 한다는 것이 너무나 마음이 아팠습니다.
문드너. 마스크 알래 마스크.
그 옆에 저 사람들은 그냥 일상으로 돌아가서 일하고 있을 뿐이에요. 코로나 바이러스는 그냥 먼 남의 나라 이야기라고 생각하고 있는 것 같아요.
아이고 참.
그리고 옆에 있는 다른 직원은 코로나 바이러스라고 얘기하자 그냥 코로나 바이러스, 바이러스인데 감기다. 근데 우리는 마스크가 없다. 그렇게 말합니다. 그 마스크는 한 장 정도 살 수 있지만 굉장히 비싸서 못 산다. 우리는 우리 마스크 좀 달라. 이렇게 말을 합니다. 이 총각은 그냥 장갑도 필요한데 장갑이 없습니다. 지금 자기가 끼고 있는 장갑은 일하는 장갑이거든요. 얼마나 착하고 해맑은 이 사람들에게 바이러스라니 이게 무슨 뜻인지도 모르고 있습니다. 그냥 감기 정도라고 생각하죠. 저희 식모입니다. 저희 식모의 엄마 베트는 코로나란 말을 잘 모릅니다.
바이러스 문드너 바이러스.
옆에 컨닝하듯이 듣고 제가 물어보니까 바이러스라고 합니다. 바이러스가 뭐냐고 하자 웃기만 합니다. 수줍어하죠.
그래서 어떤 걸 주의해야 되냐고 물어보니까 계속 기동량으로 옆 사람의 눈치를 보면서 손을 깨끗이 닦아야 되고 마스크를 써야 되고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ጉንፋን looks like ጉንፋን ግን 코로나 no come ምንድን ነው ስራ
너무나 마음이 아픕니다.
ኮሮና እንጃ
바이러스가 뭔지.
ሰላም
이 친구는 저희 교육을 받은 직원입니다. 제가 코로나 바이러스에 대해서 묻자 잘 알고 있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는 감기처럼 오는 것이며 손을 깨끗이 닦아야 되고, 그 다음에 주변을 깨끗이 청소해야 되고, 그 다음에 마스크를 써야 된다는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계속 수줍어하고 부끄러워합니다. 제가 시키니까 말을 하는 것이 빨리 자기 카메라를 치웠으면 하는 그런 갈망하는 눈빛을 저에게 보내고 있습니다.
Sometimes
그리고 마스크는 자기 딱 하나 갖고 있다고 합니다. 그것도 제가 준 것입니다. 그것을 빨아 써야 되는지 어떻게 되는지 그 질문을 저에게 하는데 저는 대답할 수가 없었습니다. 두 번째 직원은 아이가 둘 있는 직원입니다.
마해
저 직원도 굉장히 수줍음, 전반적으로 에티오피아 사람들이 수줍음이 많아요.
baby
수줍음이 많은 저 친구는 제가 코로나 바이러스에 걸리면 어떤 증상이 나타나냐고 묻자 굉장히 머뭇머뭇거리면서 하는 말이 코로나 바이러스는 배가 아프다고 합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코로나 when you infected, what about your symptom?
그래서 나는 코로나 바이러스에는 배가 아픈 증상도 있긴 하지만 감기처럼 목이 아프고 기침한다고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저 친구는 계속 배가 아픈 것이라고 말합니다.
መጨረሻ ምንድን ነው?
그리고 아이들 학교 안 가는 문제, 학교가 왜 스톱되는지 제가 물어봅니다.
ሰላም መጨረሻ ሞቱ
그랬더니 그냥 학교에서 오지 말라고 했다고 하고, 또 옆에 있는 친구한테는 코로나 바이러스에 걸리면 마지막에 어떻게 될 수도 있는 가능성이냐고 물어보자 웃기만 합니다.
ምንድን ነው
제가 사망에 이를 수도 있는 무서운 바이러스다라고 얘기합니다. 이 친구는 임신 3개월 된, 아, 임신 6개월 된 새아이 엄마입니다.
አሁን pregnant 6 months.
남편한테 교육을 많이 받았는지 자기는 코로나 바이러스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알고 있다고 얘기합니다. 코로나 바이러스는 일단 손을 깨끗이 닦아야 되며, 그 다음에 주변을 깨끗이 청소해야 되고, 그리고 사람들이 많은 곳에 갈 때는 마스크를 써야 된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장갑도 껴야 된다고 말합니다. 근데 자기는 자기 남편이 마스크를 2개나 사다 줬다고 자랑을 합니다. 왜 그러냐면 지금 마스크가 약국에 있냐고 물어보니까 굉장히 비싸서 사기가 힘들다고 합니다. 근데 자기는 남편이 사다 준 거에 대해서 굉장히 자부심을 갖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준 것과 합쳐서 모두 3장의 마스크를 갖고 있는 아주 부러운 친구가 되는 것이죠.
그리고 여러 사람들 모이는데 가서는 안 된다고 다 알고 있습니다. 그것이 전파된다고.
코로나 ምንድን ነው? 코로나.
이 친구는 저의 경리 직원입니다. 굉장히 착하고 똑똑한 친구인데 코로나가 무엇이냐고 묻자 바이러스라고 말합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문 바이러스.
어떤 바이러스냐고 물어보니까 큰 바이러스라고 합니다.
ትልቅ ጉንፋን።
그래놓고 수줍어합니다.
코로나 and church ምንድን ነው relationship?
그리고 코로나 바이러스와 한국의 교회에 가는 것에 대해서 물어봅니다.
코로나 and church. You should go to church?
그러자 이 친구는 그냥
잘해. Many people go to church. ለምን.
상투적으로 교회에 가서는 안 된다고 말합니다.
Sunday, always Sunday.
그러니까 코로나, if 코로나 알래 go to church ቆንጆ አይደለም.
교회에 가서는 안 된다고 말하는 것은 교회에 가지 말라는 것을 들은 것입니다.
ግን ለምን go to church?
그러나 마지막에 이 친구는 교회는 가야 된다고
ኢትዮጵያ culture.
ኢትዮጵያ culture
합니다. 왜냐하면 신이 우리에게 은총과 자비를 베풀기 때문에 기도하면 다 문제가 없다고
ተጠንቀቁ. You explain.
ምን ንገሪኝ፣ አስረጃት እየተባልሽ
얘기합니다. 그러자 이 친구가 그것이 아니라고 설명해 줍니다. 교회에 코로나 바이러스가 혹시 가진 사람이 교회에 갔을 때 서로 전파할 수 있기 때문에 서로 사람이 많이 모이는 곳에 가지 말라고
እኮ ሰዎች አትሂዱ ስለተባለ ማለት ነው።
아니, people think 어?
좀 더 많이 알고 이 친구가 교육을 시켜줍니다.
እግዚአብሔር 코로나 ችግር የለም? 어? Like this?
ሰያ no.
저는 제 신이 되게 중요한 존재이지만 우리의 모든 바이러스를 다 없애주는 분은 아니라고 제가
어?
ኢትዮጵያ
설명을 하자 이 친구가 맞다고 그렇게 말합니다.
ለምን school stop이야.
ችግር አለ ነው እኮ ችግር አለ።
저는 왜
ለምን
ቤተክርስቲያን ቆንጆ አይደለም።
학교까지 스톱해야 되면서 애들이 학교를 가지 말아야 될 정도로 사람이 모이는 곳에 가서는 안 된다고 직원들에게
አሁን this ሴቶች people
마스크 ስንት አለ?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마스크 ስንት አለ?
እዚህ
아니, አንቺ 가 파마시 마스크 አለ የለም?
그리고 마스크는 굉장히 중요한 거, 모두 다 같이 자기네들은 마스크 한 장밖에 없다고 구할 수가 없다고 합니다.
ደህና ነህ?
이 친구는 저희 주방장입니다.
코로나 ምንድን ነው?
이 친구에게 코로나 바이러스가 뭐냐고 묻자 모두 다 같이 한결같이 바이러스라고 말합니다.
코로나 the protect ምንድን ነው?
그 예방책을 묻자 많이 교육을 받은 듯이 손을 깨끗이 닦고 주변을 정리하고 그 다음에 마스크를 써야 된다고 얘기합니다. 결론은 이 친구의 생각은 마스크가 없다는 얘기입니다. 제가 준 거 마스크 하나밖에는
파마시 마스크 አለ የለም?
다른 곳에서 구할 수가 없다고 합니다. 그런데 대답하기를 어떤 데서는 하나를 받을 수 있고 어떨 데서는 하나를 팔지 않고 이렇게 말한다는 거 봐서
So what do you think about to go to church nowadays?
모두 다 마스크를 구하기 힘든데 가끔 하나씩 파는 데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Church ቆንጆ አይደለም ቆንጆ
그리고 많은 마스크를 가진 사람들은 부자들은 많은 마스크를 가지고 있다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now.
여기서도 빈부의 격차를 느낄 수가 있죠. 그리고 교회 가는 것에 대해서 물어보자 신이 우리를 지켜주고 되게 중요한 것이지만 지금은 교회 갈 때가 아니라고 합니다.
Go to church ለምን? God
아마 무척 혼란스러울 거예요. 교회는 가야 되겠는데 바이러스가 전염된다고 하니 무섭기는 하고 그 말에 정확하게 모르고 있는 듯합니다. 이 친구는 교육을 받지 못한 아까 우리 집 식모에게 코로나 바이러스에 대한 손 닦는 거와 위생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